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공대선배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CCTV 모양으로 이제 여기 글자까지 출력되게 한번 해봤었죠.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씨씨티비에 가까워지게 한번 녹화와 캡처 기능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바로 소스 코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코드도 제가 유튜브 본문에 올려두었으니까 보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뭐 실행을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저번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저번에 영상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자, 키보드에 키보드에 C, C 있죠. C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C 한번 누르면서 여기 옆쪽에 옆쪽에 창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C 한번 누르면 어, 이렇게 캡처하고 나오죠. 자, 다시 C 한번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캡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R 눌러보겠습니다. R, 레코드 할 때 R입니다. R 누르면은 오, 네, 여기 이런 식으로 네, 잘 나오죠. 뭔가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무슨 녹화할 때처럼 빨간 점이 하나가 떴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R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빨간 점 없어지면서 뭐 새로 나온 건 없죠. 자, 종료할 때는 마찬가지로 Q, Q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네, 요 기능을 저희가 추가를 한 겁니다. 우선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캡처가 잘 됐죠. 이런 식으로 캡처를 저희가 C 키를 눌러서 할 수가 있고, 자, 얘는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 오른쪽 키 누르고 파일 탐색기에서 표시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해보면은 녹화가 잘 됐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녹화를 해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캡처를 해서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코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똑같고, 자, 여기 요게, 요게 갑자기 뭐가 하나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영상을 녹화를 할 때 이 어떤 인코딩을 할 거냐 이겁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요 xvid 얘를 이제 많이 사용을 하니까 얘로 이렇게 해주었고, 자, 여긴 isRecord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그 녹화할 때 녹화 상태를 좀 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모 쳐주는 거 하고 글자 써주는 거, 여긴 다 지난번 것과 비슷한, 네, 비슷한 겁니다. 다만 여기서 달라진 게, 자, now, now daytime path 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얘는 파일 이름으로 이 땡땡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 땡땡을 쓰면 에러가 나지 않으면서 녹화가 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가 문제인지 원인을 찾기 힘드니까 그래서 이 땡땡 대신 이렇게 밑줄로 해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여기가 이제 뭐 녹화를 하고 캡처를 하는 그런 로직인데, 자, 키하고 wait ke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wait key는 키 입력을 기다리는 건데 삼십 밀리세컨드, 삼십 밀리초 동안 기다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if하고 어떤 키를 눌렸냐 이건데, 자, 여기서 뭐 쉬운 거부터 한번 보면 여기 저희가 썼던 거 있죠? 자, Q를 눌렀으면 여기를 빠져나와서 종료를 해준다 요거고, 자, C를 누르면 자, 이렇게 im write, image write 하고 캡처 하고 현재 시간 하고 피엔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프레임. 자, 현재 프레임을 파일명은 얘로 해서 써주라 라는 겁니다. 자, 이걸 좀 더 크기를 줄이고 싶으시면 제이피지, 제이피지로 해주셔도 되고, 여기서 뭐 이제 피엔지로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더 줄이고 싶으시면 제이피지로 하시는 게 좋다 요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자, 요 파일명에 한글이 들어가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오류가 나지 않으면서 캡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류가 나지 않으면서 캡처가 나, 아, 캡처가 안 되니까 뭐가 문제인지 모릅니다. 반드시 여긴 영어로, 영어로만 해주시고, 자, 다음은 여기. 자, 이제 녹화하는 건데, 녹화하는 게 좀 로직이 약간 복잡합니다. 자, 녹화할 땐 처음에 녹화 상태가 아니죠. 그리고 R키를 누르고 녹화 상태가 아닐 때, 그럼 처음 녹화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녹화 상태 true 해놓고, 자, 비디오하고 video write 하고, 여기 이건 동영상 이름입니다. 동영상 이름 이렇게 확장자까지 써주시고, 여기서는 한글이 가능합니다. 한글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해두시고, 그냥 그 여긴 저 인코더 이름, 여기는 자, 초당 프레임률인데 항상 이 프레임대로 가진 않습니다. 조금 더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합니다. 그래도 뭐 씨씨티비로서는 기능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여기를 이제 맞춰주실 때는 얘랑 얘랑 바꿔서 정확히 일 초가 되게 해주셔야 되는데 상당히 노가다가 심합니다. 그리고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이게 또 다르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는 좀 미세 조정하기는, 미세 조정을 완벽하게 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좀 찾으셔서 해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기록용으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좀 어긋나도 어차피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는 비디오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두는 겁니다. 녹화 준비 어떤 파일에다 쓰겠다 해두고, 그 다음에 is record가 true면 현재 녹화 상태이면 video write에 현재 프레임 저장 해주고 나서 여기에 점을 하나 표시를 해줘서 녹화 중이다, 요걸 보여주는 겁니다. 만약에 뭐 정말 쓰실 때는 이렇게 주석 처리해 주셔도 되고, 어차피 요 점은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만 나오고 영상에는 나오지 않, 그 녹화한 영상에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자, 녹화 중인 상태에서 다시 R을 눌러, 눌렀을 때 그때는 녹화 상태 꺼주고 비디오 점 릴리즈 해주면은 이제 녹화 끝나고 영상 파일로 만들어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녹화 기능은 이런 식으로 이제 긴, 구현을 했고, 나중에 이제 CCTV 하실 때는 자, 키를 눌렀을 때 대신에 여기에 녹화가 되는 조건, 뭐 사람이 검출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움직임이 있거나 이 부분만 이제 바꿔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조금 더 씨씨티비에 가까운 거, 저희가 이거는 예전에 뭐 python, 아, 라즈베리 파이 할 때 썼는데 움직임이 있을 때만 촬영되는 그런 CCTV 하나 만들었었죠. 요거를 python으로 구현을 해볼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